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그 특검 박영수 변호사 사주를 풀어보겠습니다. 이 사람이 요즘은 이제 나쁜 소문이 무성한 곳에 계속 이제 나타나죠. 어, 자기가 정의감을 내세우면서 했던 곳이 전부 다 불법을 자행하는 곳에서 이제 말썽을 일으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 자체가 왜 이런 현상이 나오냐 하면은, 우리가 이제 지금 법관이라는 자체가 어떤 부분이냐 하면은, 이제 범죄자가 있으면은 그 다음에 우리가 경찰이 있죠. 경찰이 있으면 검찰이 있고, 검찰이 있으면은 법원이 있고, 법원이 있으면 형무소가 있어요. 자, 범죄자가 없으면은 경찰도 없고 검찰도 없고 법원도 없고 형무소도 없다는 얘기죠. 그럼 그러니까 범죄자가 있음으로 해서 경찰이 있고 검찰이 있고 법원이 있고 형무소가 있다는 거니까, 우리가 법관사주는 이 범죄자를 포함한 어떤 사람이 이제 법관사주가 돼요. 그래서 이제 권력에 있을 때, 그러니까 정부의 힘이 나한테 왔을 때는 여기에 해당되지만 힘이 없을 때는 범죄자로 이제 전락하게끔 돼 있죠. 그래서 이제 지금 보면은 판검사가 이제 꼭 뭔가 뛰어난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 우리가 판검사는 법에 대해서 전문가죠. 그렇지만 우리가 건설하는 사람이 이제 스파나 몽키 같은 이런 쪽에는 전혀 모른다는 얘기죠. 실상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거는 의식주가 되죠. 모든 게 이론적으로, 법이라는 자체는 이론에 준하는 건데, 이론이 만약에 이게 원칙이라면은 아무나 사업가가 다 돼요. 아무나 훌륭한 사람만 되는 거예요. 또 서울대 나오면은 모든 게 만물 박사가 돼요. 하지만 이 세상에 결과적으로 성공한 사람은 서울대 나온 사람 치고 성공한 사람은 없어요. 재벌들이 전부 다 서울대 나온 사람 없고 그 밑에는 전부 다 서울대 근무하고 있는 어떤 이유가 바로 그거죠. 만약에 서울대 가서 가가지고 성공만 할 수 있다면은 서울대 출신이 대통령이 돼야 되고, 또한 재벌이 돼야 되고, 또 모든 당권을 다 이루어야 되는데 서울대에 나온 사람은 성공한 게 없다. 왜? 이론이 이론 갖고 이 세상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 자체가 이제 이 사십, 오십육 세까지는 화운이 왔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데, 이때부터 오십칠 세 때부터 기울이시는 어떤 부분이 되죠. 재다신약으로 변해버리죠. 재다신약이라는 것 자체는 돈 보면은 일확천금을 노리다 보니까 잘못하면 죄인이 되는 어떤 부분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주가 아무리 사주가 좋다 하더라도 제일 좋은 거는 정치인은 의리를 지켜야 되고, 기업인은 항상 정당하게 줄 거 주고 받을 거 받는 어떤 성향에서 이제 사업을 해야 되고, 또한 법관은 어떤 자기가 그 권력이 있을 때 법을 마음껏 그 평등하게 법의 원칙 따라 하고, 그 이후는 사실 돈하고 관계가 없는 어떤 부분인데 이 자체가 전부 돈하고 이제 관계가 되죠. 우리가 이제 의사라고 하면은 첫째 이제 글자 모르는 사람 글자 가르쳐주면 눈을 고쳐준 의사가 되고, 부를 때는 이제 교수라고 얘기를 하죠. 자, 두 번째, 억울하게 누명 쓴 사람 무죄를 해주면은 나의 마음의 병을 고쳐준 의사가 되고, 부를 때 법관이라고. 세 번째, 의대를 졸업한 의사. 그 다음에 허약한 사람 기도함으로 해서 마음의 안식을 찾는다, 종교인. 그 다음 많은 세금을 복지해서 해야 되니까 그 중간 역할 공직자가 되죠. 이 다섯 가지를 의사라 그러는데, 이 의사는 돈을 버는 게 아니고 비영리 사업이 돼요, 되는 겁니다. 그러면 돈을 절대 같이 가까이 하면은 항상 죄인이 되고, 또 법관이 돈을 가까이 하면 뇌물이 되고, 교수가 돈을 하면은 진정한 교육자가 되지 못하죠. 의사는 돈 없는 사람 죽어가는 사람 살려야 되는 입장이고, 종교인은 돈 없는 사람 품어야 되고, 돈 없는 사람 세금으로 나눠주고 하면서 공정하게 나눠줘야 될 입장이 되니까 여기서 돈을 먹는다 그러면 재생살이 되죠. 누가 누가 힘들어지냐? 본인 아들이 이제 망쳐진다, 망한다. 분명히 이게 아버지의 어떤 입장에서 그 나머지 혜택을 받았으면 돌려줘야 되는데, 이 자체의 자식이 패망하는 어떤 그런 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보면 화가 이렇게 되니까 결과적으로 이 인묘진, 목국, 전부 다 목화, 인수태왕이 되니까 마마보이가 되죠. 물려받을 돈은 있다 하더라도 제 관이 뭘한다 해가지고 나중에는 사업이고 뭐고 다 패망하는 사주로 전락하는 이유가 바로 이게 이제 본인이 이제 적선을 못하고 그냥 아기의 어떤 부분에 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감사합니다.